와우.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여러분들 모두 찌미루 반갑습니다. 짭겸 이미 지금 좀 배가 고파가지고 좀 영상을 좀 키게 되었습니다. 아, 라면 끓여 먹어도 좀 괜찮겠는데 라면 말고 예, 뭐 배달 앱에 좀 들어왔습니다. 왜 이렇게 밝기가 높아. 아이씨, 일단은 그냥 닭발 아무집이나 찾아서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화해볼게요.
여보세요?
예, 여보세요? 새벽인데 몇 시까지 하시나요 혹시?
아, 이제 뭐 언제든지 항상 열려 있습니다.
아, 항상 열려있어요? 아, 그 다름이 아니고 그 뭐지? 옛날 통닭이랑 직화로 해가지고 막 닭발 그 있잖아요. 예, 그거 무뼈로 좀 저기 좀 갖다 주세요.
예, 주소 어떻게 됩니까?
주소가 저기 1차 동 201호예요.
예, 금방 보내드릴게요.
예, 혹시 그 치킨무나 이런 것도 갖다 주시나요?
아, 당연히 서비스 드려야죠, 그럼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 일단은 좀 기다려볼게요. 지금 새벽. 예, 여보세요? 아, 예, 내려가겠습니다. 예, 아, 감사합니다. 아, 들리나? 오. 와, 조금 가려지긴 하는데 이럴 때 프로 유튜버란, 자, 이럴 때는 이제 박스가 좀 있어야 되긴 하죠. 네. 짜란. 오케이, 오. 와우. 레알 조촐한 거 실화냐? 자, 일단 좀 열어보겠습니다. 옛날 통닭 신문지 하나 깔아야 되는데 이거 사실은. 치킨무 클래스. 오늘도 수고했어. 수고 많으셨습니다, 여러분들. 어? 나 콜라 시킨 거 같은데? 아닌가? 안 시켰나? 치킨용 양념 소스. 깔끔하네요. 이건 또 닭발이죠? 뜯는 거 안 주셨나? 아, 이거 컴싸인데? 아, 이거 뜯는 거 없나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클래스. 따라라라따. 젓가락은 젓가락이랑. 와, 사장님 클래스 있네. 아. 와. 오씨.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했어. 어우, 사장님 좀 세게 했네. 자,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게 이런저런 먹으면서 또 얘기를 하는 거죠. 여러분 안 그러겠습니까? 감사하네요. 일단 다리부터 뜯죠. 와, 뜨거. 와, 잠깐만요. 와, 강스.
와. 와. 아, 또 요거랑 또 여러분들 또 찍어서 닭발 하나 올려야죠. 이건 진짜로. 직화향이 그냥 이빠이. 아, 이거 새벽에 먹으니까 아, 너무 맛있네 이건 진짜. 아, 진짜 죄송한데 맥주 하나만 좀 갖고 오겠습니다. 이해해주세요. 아, 이건 진짜 안 되겠다. 아, 또 이 보리차가 또 맥주 좀 타면서. 와, 오유. 맥주는 또 이렇게 따르라고 또 그런 게 있더라고. 나 인스타에서 봤어. <laughs> 근데 콩사네. 껍질 해가지고 봐. 와, 치킨 껍질에, 응? 닭발 하나 그냥 이거 무뼈에 무뼈 올려서 접어서 일단 치었어. 일단 치었어. 아, 이건 못 참겠네. 와, 요거는 진짜 살인무기네. 와, 막 지리네. 그냥 나 이거 오늘 그냥 오늘 죽어야 되겠다. 완전 노다지냐 이거는. 그래, 난 날개 좋아. 날개를 좋아하면 바람을 많이 일으킨다는데, 아, 그건 잘 모르겠어. 와, 어우, 와, 완전 이거. 이게 완전 이거 찌찌살, 완전 그 닭가슴살 있죠? 완전 뻑뻑살. 아니, 근데 생각해보니까, 형아, 맥주랑, 치킨무랑은 안 어울리나? 아니, 그냥 뭐. 이렇게 또 한 몇 개 또 들어가서. 와, 아니, 이거 좀 괜찮네. 아니, 왜냐면은, 여러분들 왜, 그런 게 있잖아. 그, 소주랑 맥주랑 섞어 먹는 경우는 있으니까는 뭐, 맥주랑 뭐, 치킨무랑.
아우. 뻑뻑살인데도 내 입에 들어오면 뻑뻑하지가 않아. 좀 뻑뻑하네. 몇 시간이 몇 시야? 와, 새벽 3시 55분입니다. 이제 마무리 쳐야 될 것 같아요. 쿨피스로. 아, 근데 쿨피스를 좀 넣으면 어떨려나, 이거?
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?
재밌게 보셨다면 또 너무 감사하고 또 죄송스럽다는 말 그냥 드리고 싶습니다. 사실 맞습니다. 내가 좀 잘못하긴 했어. 유튜브 영상도 그냥 소홀히 하고 여러분들 열심히 짭겸 유튜브 재가동할 테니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 욕해 주실 건 또 욕도 해주시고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Cheers.